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제가 이걸 다 해왔죠. 솔로로 한번 미라마를 돌려볼 거예요. 이거 뭐야? 오, 뭐야? 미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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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마. 지금 서사젤리는 깔고 있고요. <clears throat> 와우, 브론즈라 아주 좋습니다. 치킨도 아주 먹기 쉬워요. 치킨이 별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저는 지금 메이 옷을 입고 있고요. 메이 옷은 아닌데 아무데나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 있었던 일은 세자의 어머니 제가 아뢰는 것은 오로지 전하의 목숨을 지키기 위함이옵니다.
오케이. TV 소리. 라베니타, 로스랜스, 임팔라? 임팔라, 임팔라, 임팔라. 아자할 갈까요? 자기장은 망해도 절로 갑시다. 오케이. 없어? 설마 여기 프리파밍이야? 설마 왜 프리파밍이겠어? 지금 소사젤리는 깔고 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체 몇 개월 만에 배그야.
오, 프리 파밍은 아니네. 배낭이래. 저 계정이 남아있어서.
은경아, 배그 이거는 할 때마다 새로야?
어?
무조건 낙하산 떨어지는 거야?
할 때마다 새로지.
빨가벗고 시작해 할 때마다?
아니? 옷은 입고 시작하지. 무기도 주워야 되고 방어구도 주워야 되고.
자기 레벨을 갖고 시작하는 거야?
아니?
그럼
낙하산에서 아무것도 없이 떨어져.
바로 주워 입고 무기 주워야 돼?
바로 이제 무기,
그럼 빨가벗고 시작하네? 모두 다 똑같은 조건에서 시작하네?
응, 모두 다 똑같은 조건이긴 하지.
그럼 등급이 뭐야?
나는 브론즈지.
등급이 필요 없잖아, 그럼.
응, 그렇긴 하지. 뭐 그래도 더 어려운 적을 만나려면은 그래야지. 나 쏘는 거 아닌 듯. 내가 잡으러 간다. 니는 내가 잡는다. 오케이. 막사칠? 들어왔구만, 자네.
훈련장 근데 어떻게 가?
훈련장 알려줄까?
응,
훈련장 맵 정하는 곳에서 관형 모양 들어가면 돼.
응.
아예 사람들 좀 부슈부슈 쏘고 싶은데. 솔직히 떡배가 쓰레기겠지.
근데 1인칭으로 해, 형아?
나는 오늘 1인칭 챌린지 한번 해볼 거야.
김블루 1인칭으로.
문한테 시비 건다.
왜 괜히 문한테 시비 걸어? 샷건은 왜 써, 그런데?
그러게, 샷건을 왜 쓰고 있지? 오케이. 오케이.
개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 의미 없지만 오케이. 1인칭 챌린지 뭔가 재밌어. 내가 진짜 배그에 온 것 같은. 이건 대체 뭘까요? 못 오는데 왜 만들어 놓았지? 떡밥 있지 않을까?
끊어진 거 아니야?
이게 미라마니까 미라마 스토리가 되게 밀수사업 그런 거거든.
아, 렉 걸려.
오케이, 차 확인. 오케이. 이야. 이런 식으로 하잖아. 뭔가 웃겨. 우후. 이 차는 에란겔에서 똥 차더니 여기서 똥 차네. 아니? 오케이. 아, 이래서 언제 가? 이렇게 언제 가냐고. 우후.
왜?
아.
왜?
가자.
이게 뭐야?
가자.
이게 뭐야?
이 차는 맨날 똥차야. 어떻게 하면, 어떻게 쓰든 똥차야.
안녕하세요.
쟤 랜듀 돌리고 있네.
왜? 어, 뭐야?
랜듀 돌리고 있네. 오케이. 컴베는 나 운전 진짜 못할 것 같아. 드디어 왔구나.
안녕. 안녕. 오, 뭐야?
저는 문을 맨날 열고 다닙니다. 자신 있기 때문이죠. 마, 자신 있나? 덤비라. 마, 자신 있나? 마, 자신 있으면 나와보래. 레드옷.
뭐야? 누구야?
어우야.
형, 나 템이 없어. 주먹이야.
그래, 잘했어. 잘 살아봐. 화이팅.
템 좀 줘.
화이팅.
템 좀 줘.
음.
오케이, 오케이.
나 털래. 내가 털래.
뭔 소리야, 쟤?
아,
소다야.
없어.
소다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템 없다고.
어? 이걸?
아, 나 템 없어.
이걸?
아, 뭐 이거리야. 나 나간다. 나 나간다고.
아니, 제가 헤드샷으로 방금 뭐였지? 나 핵,
아니, 나 템 좀 달라고.
나 핵인가?
템 좀.
너 같은 서버에 나랑?
아, 좀!
어허.
뭔 소리야, 쟤?
야, 나 템 좀 달라고.
여기서 뻐겨도 되겠는데?
아, 권총밖에 없잖아.
네가 사람을 죽여서 얻으면 되는데. 다 못하는 집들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소음기에 막 소음기 우지. 아씨.
아, 좀. 들리냐고.
뭐가 들려요? 나 계속 착각하고 있었어.
형아 쪽에 총소리 났는데?
내 쪽에? 소다야?
왜 총알 표시 떴어?
다른 사람인가봐요? 랜듀인가?
뭐라는 거야?
나 고인물이 됐나봐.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 배그 썬더랑 하고 있었어. 나 몰랐네.
뭐임? 방금? 오케이, 오케이. 위험한데, 여기 있어.
저 나가도 돼요? 아, 브롤 소리 뭐냐? 저 나갈게요.
오케이.
죄송해요.
소다야, 나 나갈까?
나가.
나?
응. 이거 위에 나가.
설정에서 나가면 돼.
어떡해.
너랑 같이 죽자. 너 수류탄 같은 거 없냐?
오케이, 오케이, 다 버리고. 누군가의 시체를 꼭 발견하길.